버터야. 전, 옳지, 뭐야? <laughs> 전, 옳지. 전, 옳지. <laughs> 귀엽다. 우우우우 우우우우 우우우. 이거 몰라?
뭘 찍어? 야, 이년아.
근데 오빠가 아직 안 왔어.
어? 올 거야?
걸린대.
이 새끼가 왜 늦어? 개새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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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 이놈의 새끼.
방문만 열어놓으면 거의 다 똥을 싸는 거야. 야.
1층 문이 열립니다.
눈곱을 깜빡하고 안 떼버렸네.
야, 이씨. 야, 이 새끼. 뭐하노? 왜 꺼버렸냐, 자.
버터 안 쳐줘, 그러면.
야, 차 좀 세차 좀 해야겠어, 이 새끼야. 아이고, 좋구나. 너 지금 어디서 오는 거냐?
대전. 너 브이로거야?
응.
왜 이렇게 브이로거해? 어때 안경?
웃기다.
개새끼.
<laughs> 개새끼.
야, 버터봐.
네?
몰라, 뭔가 하찮게 생겼어.
오빠 차에 휴지 없지?
있어.
있어?
너 눈곱 있어?
어.
뭐야 너?
개새끼.
야, 저 편집해라 소야.
뭐, 개새끼?
왜?
니네 아빠 욕쟁이.
욕 지금 뭐 찍고 있냐?
응.
소희 뭐 찍는데.
아, 욕 안 해야지.
헤헤, 아빠 하는 게 더 재밌어.
재밌어?
응. 아빠, 배 안 고프겠어? 그래?
봐봐, 운전 내가 하니까 아빠가 밥 사야지.
응. 그런가?
어.
나는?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
너는 뭐 커피 사고.
<laughs>
계속 닫아놨어. 근데 그때까지는 괜찮았는데 문 여니까 가서 똥 싸버렸어. <laughs>
내 방이 그거야?
똥간이야, 똥간.
똥간이야?
그 푸짐하게 먹으려면 현장인 데로 가는데 좀 부담되니까
뭐?
가! 부담 안 돼.
다음 안내까지 계속
어.
현장에 가.
직진입니다.
근데 네가 방어 먹고 싶다며. 근데 현장인에도 방어 팔아?
가보면 되지.
안 팔면 어쩔래?
안 팔면 우럭이랑 광어 먹으면 되지. 그것도 맛있으니까. <laughs> 귀여워. 아빠가 물어봐.
물어볼게.
아, 헐, 왜 이렇게 많아?
배고프다.
어, 배고프다이.
이거 뭐야?
재치게 나오려고.
야, 버섯 그거 AI냐?
버섯? 어.
이거 패딩 AI 아니잖아.
이거 왜?
패딩 어디서 났어?
<laughs> 샀어.
겨울이랑?
어.
겨울 산책용으로?
어.
이거 먹어도 되냐?
어. 이거 뭐야? 계란?
아니, 두 개.
아, 두 개. 오!
버터 같이 못 먹어서 어떡하냐?
어쩔 수 없지. 힐 좀 줄래?
버터 간식 좀 가져오지.
달려왔어.
잘하노.
새벽에 내가 일 끝나고 와서 저도 벨라고 막 그래.
어떻게 한다고? 그럼 줘?
어? 주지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와우. 아빠 초장을 해주지.
아빠 간장이랑 초장 좀 해줘. 아, 국산 버터. 아빠 조금지 하나 더 해줘야지.
왜?
하나씩 나눠 먹어야지.
하나씩 해야지. 뭐해? 그게 조금인데 왜 그걸로 그렇게 했어?
아빠 때문에 초장이랑 간장 섞였어.
고마워.
예, 예. 네, 똑같아?
<laughs> 너무 폭력적인데?
똑같아?
안 똑같아.
뭐야?
카페라떼가 매.
좋아?
아, 좋다. 아, 좋았어.
아자스.
있는데 그때 여기 딱 걸쳐. 여기 보면 그 모습 찍으려고.
근데 여긴 모래사장이 아니었네. 우리 버터 발 다치면 어떡해?
아니, 괜찮아, 괜찮아. 이리 와봐.
<laughs> 모자, 모자.
안고 모래까지만 가볼까?
어. 어.
어때?
어때?
됐다, 됐다. 수영해라. 버터 수영해라.
안 돼. 감기 걸려.
어우, 오, 너
오, 오, 오. 그러니까. 오, 오, 오.
오, 오,
너무 맛있다. 먹지 마.
오,
요요요요요요.
안 할래, 이 새끼, 안 할래.
와, 진짜 잘 찐다. 와, 개빨라.